갈비찜을 밥 위에 얹으세요. 아이씨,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갈비찜 덮밥. 아하하, 아하, 냠냠. 끊을게요. 사랑해요. 하, 대야 심심하냐? 성대모사 하니까 영상 아닌데요? 저 뚱이에요. 뚱아 반가워. 근데 왜 그렇게 뚱뚱해? 스폰지밥 주방용품 주자 말이 많아. 뚱아, 돼지는 돼지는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. 돼지는 꿀꿀거려야지. 한번 해봐 뚱아. 아 형, 돼지 발언은 하지 말자.
하지 말자.
내 뱃살이 울잖아. 아니야, 넌 돼지야. 맨날 집에서 처먹기만 하는 제주 흑돼지. 난 돼지 아니까. 난 뚱이라고 땡땡땅. 늙어나나미 뭐 나비 어 납시 땡땡땡 납시. 난 땡땡땡땡이 내 거야. 미친 새끼. 놀고 자빠지네. 엄청난 욕을 하는 사람은 그냥 진짜 돼지잖아.
뭐 돼지?
아유, 돼지?
너무하잖아. 이유도 아니고 돼지. 명준아!
장명준! 너 아줌마는 나 그거 보여줘. 근데 래퍼잖아.
시발하지마 래퍼. 안돼 안해 형 있어. 아 안해 형 있다고.
보여줘. 아 보여줘.
아 치킨 사줄게 치킨.
뭐? 치킨. 시험다. 시험다.
나왔다 나왔다.
시험다 새끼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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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이 비트가 이 비트가 아니잖아. 이거 아니잖아.
나인
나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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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
나나나나. 난 수학은 조사 퍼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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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이미지 플레이 나인 나인 나인
잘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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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
손발 맨발 왼발 오른발 뒷발 출발 제발 깃발 도발 고발 제발 백발 나발 폭발.
장명준 씨. 예. 오늘 제가 재밌는 걸 들고 왔습니다.
근데 어쩌라고요?
이거 한번 써보시죠.
이게 뭐가 재밌어요?
장명준 씨, 호롤롤로 할머니 랩 버전 한번 갑시다.
아, 안해 안해.
제가 맛있는 걸 사줄게.
아니야 아니야.
팥빙수.
막 보때맨 날아올라 막 옆 사람 게 날아올라 막 그럼 사람들이 이 옷을 털고는 벌레가 묻을까봐.
이제 딱 let's get it.
뭐 개소리야. 기린 기린이 기린이 뭐 개소리야.
준비해 현피. 요, 요, 남자 여자가 사랑할 때 웨딩 애나벨보다 네 얼굴이 더 전 옹알이 한거 깍깍깍.
뭐라고 뭐라고? 뭐야 뭐야 뭐야.
에이 요, 어 잠깐만 이거 내가 갑자기 프리스타일로 한번 해볼게. 이건 바로 맨
개소리야.
Hey 디제이 hold up hold up. 어, 어.
뭐라는 거야 병신 새끼.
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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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장사하면 안 돼. 아저씨, 철수해, 철수.
너 누구야? 너 누구야?
뭐 이 아저씨 그 단소살인마 아니야? 아저씨, 여기서 이런 거 팔면 안 된다고.
이게 파, 파는 게 아니고 공짜로 주는 거야. 공짜 선물 선물.
선물?
아.
뭐야 이거? 뭐야 뭐야? 아무것도 없는데?
꽉! 빈 꽉!
아, 진짜 이 아저씨 때문에 피곤해 죽겠네. 아, 짜증나.
피곤해. 피곤할 땐 역시 바카스.
아, 뭐 하는 거야? 어? 어? 쳤어?
안 쳤어.
철수하라고 이거 가지고.
아이 진짜로.
어, 뭐야 뭐야, 철수하는 거야?
안 철수.
아, 아, 야, 술 냄새. 아, 뭐야 뭐야 뭐야. 혼자 술 먹었네 이 아저씨 대낮부터.
진짜 안 먹었어. 여자친구랑 먹었어. 여자친구.
이게 무슨 여자친구야? 그 아이유 아니야? 아이유 몰라 아이유? 어, 큰일 난 소리 하네.
너 누구야?
아, 아이유잖아. 아이유, 아이유.
너 누구야?
아이유.
Who are you?
아, 뭐 하는 거야? 아, 자리 앉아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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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
까시.
그만하라고.
싸우자는 거야?
그만하라고.
네 머리에 한 방, 네 귓구녕에 한 방.
아, 왜 쳐?
그치?
아, 왜 그래? 돼지 귀엽잖아. 넌 안 귀엽지만. 앙, 덕구띠.
여보세요.
야, 세슈마루! 미안한데 나 돈 좀 빌려줄 수 있냐?
루피냐? 아니면 내 동생 이누야샤냐?
뭐든 어때? 돈 좀 가진 거 있어?
루피인가 보군. 야, 루피, 나 돈 같은 거 없어. 혹시 또 개집질이냐?
아, 이번엔 계집질 아니거든? 왜 그렇게 의심하냐, 줘라!
<laughs> 백 퍼센트 개집질이군. 나 돈 같은 거 없어. 굳이 돈이 필요하다면 너희 집에 있는 돼지 저금통 내 손으로 베주지.
아, 안 돼! 그것만은 제발 줘라!
삼돌이요. 돼지 저금통 사냥!
누구세요? 누구세요?
아니, 이봐요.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저기 아저씨, 아, 아저씨 그 영웅이죠?
여보세요?
도라에몽, 나 배고파.
어쩌라고?
네 만능 주머니에서 컵라면 좀 꺼내줘.
귀찮으니까 네가 꺼내 먹어.
네가 꺼내줘.
네가 꺼내 먹으라고 이 장년아.
도라에몽,
욕은 나쁜 거야. 네가 뭔 상관이야, 이 병신아. 야, 왜? 인생 그렇게 살지 마, 이 호로 잡년아. 뭐, 뭐라고? 벌집을 확 수세가지고 반찬탱이고 나발이고 죄다 조져버릴 거야, 이 병신 새끼야. 이제 너랑 안 놀아. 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야, 김정은이, 너 이번에 최고인민회의가 뭔가 열어놓고 국무위원장 됐더라? 야, 이 어린 놈 새끼 진짜 출세했다. 야, 이 새끼야, 축하한다. 축하해. 지난번 네 할애비 김일성이 미국까지 무시하고 칠 차 당대 개최할 때 내가 진작 눈치챘다, 이 새끼야. 노동당 위원장 그때 됐더라. 응? 야, 근데 야, 정은아, 너 이게 뭐냐? 너가 최고 인민회의 할 때 졸더라? 너 이 개새끼 지난번에 인민무력부장 현정철 졸았다고 총살시켰지? 기억나냐? 그런데 너는 뭐여? 이러다 되는겨? 이거 앞뒤가 안 맞잖아, 이 개쌍호리 새끼야! 에이, 총이나 말이야 뒤져버려라.